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는 유물 두 배 드랍 이벤트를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유물을 파밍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유물 정리하는 방법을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그것도 그냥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딥하게 들어가면 얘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유물 파밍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스타레일도 일 년이 넘어왔기 때문에 꽤나 많은 유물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메타에서 여러분들이 가실 곳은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 세 곳 중에 한 곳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제이드를 뽑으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공 세트 파밍하는 거 추천을 드려요. 내가 추가 공격 파티를 운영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토파즈를 쓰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대공 세트를 파밍하는 게 효율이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어차피 대공 세트를 캐놓으면 좋은 게 히메코, 헤르타 이런 허구 이야기 캐릭터들이 대공 세트를 잘 씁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한 두 세트 이상은 마련해놔야 내가 플레이하기가 좀 좋아져요. 그래서 대공 세트도 이번 기회에 한번 파밍해두자 라고 생각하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어 그러면 옆에 나오는 죄수 세트가 버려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죄수 세트는 범용성이 좋은 게 이 세트로 찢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트로 붙일 때는 공격력이 붙은 세트로 많이 붙이기 때문에 예전에 많이 파밍되었던 건어 요거 두 개, 그리고 죄수 두 개 요렇게 썼거든요. 근데 요번에 또 새롭게 하나가 추가됐죠. 용맹 세트입니다. 그래서 용맹 세트까지 해가지고 이제 범위가 좀 늘어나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둘둘 세트로 우리가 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죄수도 캐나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슬슬 지속피해 메커니즘이 올 때가 됐습니다. 블랙스완이 복각 타이밍이 슬슬 오고 있기 때문에 블랙스완이 오면서 지속피해 푸시 타임이 한번 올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속피해를 기다리시던 분들 혹은 관심이 있던 분들은 죄수 세트 지금 이번 기회에 좀 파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지속피해 메커니즘이 약간 푸시를 받을 때 어, 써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추가 공격 캐릭 그리고 지속피해 캐릭 혹은 둘둘 세트를 좀 여유롭게 준비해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명부의 길 침식된 터널 가셔가지고 이번에 파밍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연히 최근에 또 나왔던 반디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디 쪽을 내가 좀 키워주고 싶고 앞으로 나오는 운리라던가 아니면 이 점 오 버전에 공개된 뭐 비소 이런 친구들을 좀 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용사의 길 여기 들어가셔서 철기군이랑 용맹 세트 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철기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반디만 쓰고 있어요. 부트윌도 쓸 수는 있는데 부트윌이 궤도 사 세트나 아니면은 격파 이 세트랑 비교했을 때 고점 차이가 한 삼에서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철기군 장비가 부트윌이 이 옵션을 다 받으면 너무 사기라서 약간 적용이 안 되도록 메커니즘을 잡아놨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반디 파밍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용맹 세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죄수 세트랑 마찬가지로 이 세트 좀 준비해 놓으실 분들, 좀 가지실 분들, 좀 두루두루 겸사겸사 파밍하실 분들이 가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운리라던가 이런 이 점 사 버전 이후에 새로운 선주 지역에 나올 캐릭터들이 약간 요 유물을 쓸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추가 공격 옵션에다가 필살기 데미지 증가하는 요 용맹 세트 미리 파밍해 놓으시면 나중에 쓰기 좋다. 그리고 아 나는 뭐 제이드도 안 뽑았고 운리도 안 뽑을 거고 나는 그냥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좀 강화해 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잠긴 꿈 가셔가지고 선구자 파밍 좀 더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최근에 우리가 어벤츄린, 아케론 이런 선구자 유물을 잘 쓰는 캐릭터가 최근에 많이 출시가 됐다 보니까, 그리고 선구자 자체가 value가 높아요. 그래서 페라도 쓸 수 있고 뭐 을랑도 쓸 수 있고 디버프를 적한테 부여하고 싸우는 파티 혹은 디버프를 직접 부여할 수 있는 캐릭터는 선구자가 정말 괜찮거든요. 그래서 토파즈도 쓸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구자를 내가 지금 조금 더 캐놔도 문제는 없습니다. 선구자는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쓰일 것 같은 장비예요. 그리고 옆에 나오는 이 시계공, 내가 지금 아직 격파 파티를 하고 있는데 반디 파밍은 좀 됐는데 내가 화합척제라든가 갤러거, 완매 요런 친구들이 세팅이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선구자 들어가셔가지고 시계공 파밍하시는 것도 의미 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기준이 뭐다? 내가 제이드를 기준으로 해갖고 이득을 볼 거면 대공, 그리고 내가 아케론이라든가 어벤츄린 이런 앞서서 뽑아놨던 캐릭터의 spec up을 노릴 거다면은 선구자, 그리고 내가 반디를 아직 파밍 중이다, 앞으로 나올 운이라던가 비소 요런 친구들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철기군, 용맹 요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쪽에도 들어갈 만한 곳이 요 메신저가 나오는 약을 구하는 자의 길, 여기는 그냥 국밥이에요. 여기는 사실 뭐 서포터들이 여기만 파밍해도 뭐 힐러고 화합이고 다 찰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범용성이 좋긴 한데 당장 내가 급한 딜러 세팅이 필요하다면 아래쪽, 그리고 내가 딜러 세팅 웬만큼 끝났어, 딜러 세팅 더 안 해도 돼 하시는 분들은 서포터 파밍하기 위해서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위쪽은 지금 현재는 갈 필요가 없습니다. 어, 이 위쪽은 좀 예, 파밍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번 유물 두 배 드랍 이벤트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파밍할 만한 곳을 알려드렸고요. 이제 가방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물 정리라는 게 자기만의 기준을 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어느 정도의 욕심을 부리면서 유물을 가져갈 것인가, 이게 중요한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떤 분들은 유효옵이 세 개 이상 되지 않으면 버리겠다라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유효옵이 두 개 이상만 돼도 살리겠다는 분들도 계세요. 본인의 스타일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 대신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유효옵이 두 개만 붙어도 일단 살려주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근데 내가 좀 고였다, 나는 어느 정도 준종교를 다 맞췄다 하시는 분들은 유효옵이 세 개가 아닌 이상은 전부 다 뭐 갈아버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유물에 대해서 각각의 유물마다 컨셉이 있고 각각의 유물마다 쓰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애들이 잘 쓸 수 있는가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필터를 걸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에 시계공을 좀 정리하고 싶어, 이게 너무 많이 쌓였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시계공은 누가 쓰죠? 보통 격파를 가져가는 친구가 쓰잖아요. 그러면 시계공에는 뭐가 붙어야 된다? 격파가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격파 파티 같은 경우는 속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격파랑 속도가 붙어있는 거를 우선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런 애들은 무조건 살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가끔가다 격파 쪽에 치약이나 치피를 쓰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부틀처럼. 그래서 이 속도와 격파를 기준으로 가되 여기에 치약이나 치피가 붙은 거를 살리고 나머지는 다 갈아버립니다. 근데 갈 때 어떻게 가느냐? 일단 보면 이렇게 삼 호이 붙은 게 있어요. 삼 호 붙은 거는 내가 일단은 사 호까지 봐가지고 확인을 합니다. 여기 뭐가 붙을지.
근데 어 뭐야, 공치화? 뭐야, 격파도 없고 속도도 없고 별로네? 그러면은 바로 갈아버려요. 이런 식으로 내가 일단은 어떤 장비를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떤 캐릭터에 쓸 것인가를 판단하신 다음에 그 특수성을 살려놓고 그 상태에서 삼 업이면 사 업까지 삼 강만 해서 옵션을 확인한 다음에 이거를 폐기할지 쓸지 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격파가 붙었죠. 그럼 일단 기준에는 부합해요. 아, 격파가 붙었으니까 얘는 격파 캐릭터한테 쓸 수 있구나. 그럼 여기 제 베스트가 뭐다? 밑에 속도가 붙어주거나 못해도 치약이나 치피가 붙어주면은 붙을 같은 캐릭터한테 쓸 수 있으니까 내가 이걸 살릴지 말지 고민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강화를 해봅니다. 자, 오 강을 해서 공격력이 붙었네요. 어, 공격력의 격파? 그러면 지금 이걸 쓸 수 있는 애가 누구 있지? 반디가 공격력이랑 격파를 쓰긴 하는데 반디가 이 장비를 쓰나? 반디는 이 장비 안 쓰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장비는 일단 죽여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 뉴비야. 나는 그래서 이 방어력하고 격파가 붙은 거를 완매한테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화척지한테 줄 수도 있고 갤러거한테 줄 수도 있고 내가 이거를 좀 쓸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잠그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의 기준, 내가 이 장비를 언젠간 쓸 것 같다. 왜냐면 갈아버리고 제물로 넣는 거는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여러분들께서 바로바로 제물로 먹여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내가 가방에 여유가 되는 한은 아, 요 정도는 가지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천 개가 꽉 차가지고 이제 금방금방 버려야 되는 분들은 지금 하신 것처럼 서로 계속 먹이세요. 내가 그렇게 삼 강짜리를 이제 버리게 됐잖아요. 그럼 다음 삼 강짜리 한번 보세요. 어, 삼 강짜리 하나 내가 옵션을 좀 보자. 그래, 속도가 붙었네. 여기 격파가 붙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놨던 요거 재료 있죠? 요걸 쓰세요. 돌려막기식으로. 봤는데 방어력이 붙었네요. 그럼 이거는 쓸 수 있다 없다? 일단은 격파 쪽에서는 못 쓰죠. 근데 이 속도가 만약에 비틱으로 붙으면 내가 속도와 치피를 살려가지고 부틀에게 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러면 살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기준이에요. 내가 내 유물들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옵션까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살리겠다, 이걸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걸 판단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각 유물마다 어떤 캐릭터, 어떤 파티에 쓰이는지에 대해서 그 정도는 파악해 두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구자, 이 성구자 장비는 누가 쓰죠? 보통 디버프를 좀 부여하는 파티에서 쓰고 딜러들이 많이 쓰죠. 왜냐면 취약 치피가 붙어있고 추가 피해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일단 딜러들이 쓴다는 거는 공, 취약, 치피, 속도 이런 옵션들이 유효하다는 것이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어벤츄린 같은 친구도 쓰잖아요. 그래서 어벤츄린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방어력까지도 유효 옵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각각의 유물, 이 유물은 누가 쓸 거야? 메셋 같은 경우는 서포터도 쓸 수 있으니까, 메신저 세트는 보통 서포터가 쓰니까, 제자 세트는 클라라나 블레이드도 쓸 수 있고 서포터도 쓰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장비들이 어디 어디에 쓰이는지 일단 일 차적으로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유효한 옵션들을 산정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도 주옵을 보신 다음에 주옵 밑에 부옵이 마음에 들면 살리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용맹한 세트 아니면 죄수 세트 이런 거 쓴다고 볼게요. 일단 죄수로 봅시다.
자, 죄수로 봤을 때 이 죄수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옵션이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예요. 그러면 이 장비를 블레이드 같이 체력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친구나 어벤츄린처럼 방어력 위주의 친구가 쓸까요? 안 쓰겠죠. 왜냐면 이 장비는 어차피 공격력 기반의 친구들이 쓸 거니까. 그러면 이 장비를 정리할 때 주옵에 방어력이나 체력이 붙은 거는 어떻게 된다? 버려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방어력이나 체력 주옵은 이 장비를 어차피 쓸 친구들이 원하는 옵션이 아니니까. 신발 같은 경우에도요, 보통 공퍼나 아니면은 속도 이것만 살려놓고 체퍼나 방퍼는 버려도 되겠죠. 저도 보면은 지금 체퍼나 방퍼 하나도 없죠. 다 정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각각의 유물마다 가지고 있는 컨셉, 앞에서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선구자는 어떤 캐릭터가 쓸 거야, 뭐 시계공은 어떤 친구들이 쓸 거야, 아니면 죄수는 어떤 친구들이 쓸 거야 라는 것을 딱 정해두시고 거기에 맞는 주옵 체크, 그리고 밑에 부옵을 보시고 부옵 중에서도 유효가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유효옵에서 내가 유효가 두 개만 살릴지 세 개만 살릴지 이런 걸 보시는 겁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밑에가 아무리 똥옵이더라도 위에가 속도가 붙으면 일단 살려놔요. 일단 속도 신발은 소중하니까 어, 일단은 살려놓고, 그리고 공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봅니다. 공포에 속도가 붙었나 안 붙었나, 공포에 취약 지폐가 붙었나 안 붙었나 이런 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기준을 잡으셔갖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끔 아, 유물 정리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데, 요렇게 저는 공식적인 거 여러분들께서 그냥 파악하고 이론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각각의 성향과 각각의 판단, 각각이 가지고 있는 유물의 보유 여부, 보유량 이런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장신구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번에 유물 파밍하시면서 가방이 혹시 좀 꽉 찼다 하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유물 두 배 드랍 이벤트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유물을 파밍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랑 그리고 유물 정리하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보시고 좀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오늘 얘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